내가 이천 년도에 엠비엔을 입사를 하는데 다섯 번째 직장이었어.
아, 기자님께서
음. 그게 이제 그때 네 나이가 몇 살이었지?
그랬나? 그때가 이제 정상적으로 들어올 나이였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군대를 안 갔거든.
안 간 게 아니라 못 간 거예요.
어, 어쨌거나 뭐
<laughs>
가고 싶지만 이제
아, 안 갔든 못 갔든 간에 군대를 간 적이 없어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천 년에 네가 한 스물다섯 살쯤 된 거지.
그 정도 됐었죠.
근데 어떻게 직장이 다섯 개.
스물, 스, 아니 이게 직장 한 군데를 오래 안 다녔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.
뭐 그 아니에요. 오래 다녔어요.
응? 내가 얘 이력서를 봤나 아니면 얘한테 들었나, 뭐 한 일 년 다닌 직장이 없어.
왜요? 은행 일 년 다녔는데.
일 년 간신히 채웠나?
그죠? 일 년. 일 년 좀 넘게 다녔죠, 은행을.
딴 거는 한 반년 뭐 석 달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아유, 있는데요? 한 뭐, 한 팔 개월 뭐 이렇게 다닌 거 있고, 뭐 몇 개월 다닌 거 있고.
아, 그래가지고 나는 얘를, 아, 솔직히 처음에 얘를 별로 안 좋아했던 게, 그 얘기를 듣고는 어차피 이 새끼 오래 있을 새끼가 아니다 생각하고는 뭐, 뭐 딱히 알아봤자 뭐 얼마 벌 놈도 아닌데 뭐 금방 딴 데 가겠지 뭐 그랬는데 그 인연에 나 지금까지 올 줄은 생각도 못했지. 아, 진짜 너 그렇게 잘 옮기던 놈이 왜 안 옮겼냐 그 이후에?
계속 떨어졌나 보죠, 시험에.
아, 그랬어?
<laughs>
아, 그런 또 아픈 속사정이 있었구만.
아니, 근데 방송국에 들어온 게 처음이잖아요, 엠비엔이.
음, 음.
그러니까 뭐 다른 데 시험 볼 수 있는 여력이 없었어요.
그치, 좀 바빴지.
예.
음. 너 근데 별로 안 바빴잖아.
엄청 바빴었어요.
에이, 너 뭐 맨날 술 처먹고 다녔지. 뭐, 뭐 네가 뭐.
아니요. 증권부에 오래 있었잖아요.
내가 너를 아는데. 야, 그 당시 엠비엔에서 증권부가 핵심이지.
그러니까요.
그 당시에 엠비엔에서 정치 담당을 한 내가 개털이지. 그 당시 엠비엔에서 증권을 한 게 이게 주류고
아.
경제 매체니까 그때는.
본류지.